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이 사람과 마지막으로 웃으며 이야기한 게 언제였더라. 같은 집에 살고 같은 식탁에서 밥을 먹지만 말은 점점 줄어듭니다. 괜찮아. 그래, 알았어. 단답형만 오가고 더는 서로의 속마음을 묻지 않습니다. 말이 끊긴 부부는 싸우는 부부보다 더 위태롭습니다. 그 침묵 속에는 서운함, 무관심, 포기, 피로, 상처, 수많은 감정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흐르면 말이 흐르고 마음이 막히면 말도 끊기느니라. 즉, 우리가 말하지 않는 이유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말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연애할 땐 하루 종일 전화해도 모자랐고, 결혼 초엔 사소한 일상도 나누고 싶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말이 줄고 표현이 줄고 말해봤자 뭐해 하는 생각이 자리 잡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삶의 피로 때문입니다. 생계 때문에 지친 남편, 감정노동에 지친 아내, 서로의 삶을 헤아릴 여유조차 없는 현실. 불교에서는 이 상태를 업장이라 말합니다. 과거의 말, 행동, 감정들이 쌓이고 쌓여 지금 이 순간 소통을 가로막는 벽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에서 오는 고통은 피할 수 없으나 그 고통을 바라보는 마음은 바꿀 수 있느니라. 우리가 말을 잃은 이유는 사실 말 자체가 아니라 상대에 대한 마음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대화란 말이 아니라 마음이 오고 가는 것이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고 자비로서 사라지느니라. 침묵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은 말을 꺼내는 용기가 아닙니다. 상대의 고통을 먼저 바라보는 자비심입니다.
내 남편도 아내도 많이 지쳤겠구나. 이 생각 하나가 지금껏 쌓였던 미움의 장벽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로 시작해보세요. 요즘 힘들지 않아? 예전엔 우리 이런 얘기 참 많이 했었는데. 미안해. 괜히 말 안 건 거. 나도 어색했어. 이런 말은 배우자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 자비의 말씨앗입니다. 부처님은 가르침을 행으로 완성하셨습니다. 말뿐이 아닌 실천을 강조하셨죠. 첫 번째, 하루 한 문장, 진심을 담은 말 건네기. 당신 덕분에 든든해. 오늘도 수고 많았어. 매일 한 문장씩 따뜻한 말씨앗을 뿌려보세요. 두 번째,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 끼어들지 않기. 판단하지 않기. 그래서 어떻게 됐어? 라고 묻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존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세 번째, 함께하는 작은 루틴 만들기. 산책, 차 마시기, 드라마 보기 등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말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네 번째, 감사일기 쓰기. 오늘 배우자에게 고마웠던 점을 한 줄씩 써보세요. 부처님은 항상 관찰하라고 하셨습니다. 관계도 관찰하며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는 작지만 강력한 실천입니다. 부부란 말로 연결된 인연입니다. 그 끈을 다시 잇는 데는 큰 변화보다 작은 말 한마디가 더 깊은 힘을 발휘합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합은 가장 큰 복이며 대화는 그 복을 여는 열쇠이다. 먼저 말을 건 사람이 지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살리는 것이니라. 침묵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곧 관계의 회복입니다.
말을 잃었다는 건 아직도 기대가 있다는 뜻입니다. 진짜 포기했다면 말할 생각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조금 어색하고 서툴더라도 먼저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것이 당신과 당신의 소중한 인연을 지금 이 순간 다시 되살리는 작은 기적이 될 것입니다. 지금 말이 끊긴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아마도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먼저 말을 꺼내면 상대가 뭐라고 반응할까? 괜히 어색해지기만 하는 거 아닐까? 이제 와서 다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 그 마음 부처님께서도 아셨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의 고민을 들으실 때 가장 먼저 하신 일은 판단이 아니라 이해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물도 돌을 던지면 파문이 일듯 침묵의 관계도 작은 말 한마디에 흔들리느니라. 그렇습니다. 당신의 그 한마디, 요즘 어때? 괜찮아? 라는 말이 그동안 얼어붙은 관계를 다시 녹이는 첫 번째 파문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의 계절은 봄처럼 설레는 시기는 아닐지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그래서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큰 울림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공덕이 되고 침묵은 수행이 되며 따뜻한 말 한마디는 인연을 살리는 복이 되느니라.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미 말이 끊겨버린 관계가 있다면 오늘 이 부처님의 말씀을 그분께 조심스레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말은 마음의 꽃과 같습니다. 피우지 않으면 시들어버리고 심지 않으면 아무것도 자라지 않습니다.
당신이 건넨 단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오늘 하루를 견디게 해주는 따뜻한 햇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에게도 그 말은 자비입니다. 상대를 살리고 나 자신을 어루만지는 자비. 이 영상이 누군가의 무거운 마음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희는 깊은 보람을 느낍니다. 혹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겠습니까? 그 댓글이 또 다른 시청자에겐 하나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삶의 고비마다, 마음이 막힐 때마다 작은 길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단순한 버튼이 아니라 괜찮다, 함께 가자는 응원의 손길입니다. 앞으로도 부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중년, 노년의 삶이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해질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 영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오늘의 자비가 머무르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지혜보따리였습니다.